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같은 날 계속 안녕하세요 인사하니까 좀 어색하네요.
<laughs> 세 번째.
<laughs> 예. 저희가 보통 이렇게 한 번 모이면 한 세네 개씩 영상을 찍습니다.
네.
네.
그래서 매일매일 올라가는 영상이 그래서 생기는 건데요. 현대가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인수를 했어요.
네.
네, 이 4족 보행, 2족 보행 로봇 만드는
네.
로봇 만드는 데죠.
회사죠. 1982년도에 학교의 교내 벤치로 설립됐던 그런 그 카네기 멜론 대학하고 MIT 교수로 재직하시던 분이 그 교내 벤치로 회사를 설립하셨는데 요거를 2013년도에 구글이 인수를 하는 바람에 사족 보행 로봇이라고 해서 2004년도에 빅독 나오고 그 다음에 좀 작은 모양의 그 리틀독, 그 다음에 치타, 스팟, 네 발로 움직이는데 발로 차도 안 넘어가죠.
음, 음. 안 넘어지고, 예, 예.
그게 인상적이었어요. 옆으로 발로 찼는데
네.
찼는데, 예.
안 넘어져.
그 다음에 빠르게 달리기도 하고 한 45km인가 뭐 이렇게 뛰기도 하고, 근데 뛰는 모습이 동물이 달리는 거와 정말 흡사한 모습으로 균형을 참 잘 잡으니까 지형이 상관없이 뭐 산으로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또 점프도 하고, 예, 좁은 길로도 가고.
뭐요?
그전에는 이제 혼다 아시모가 로봇 끝판왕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보스턴 다이나믹스 나오고 나서 아시모는 완전히 잊혀져 버렸어요.
음, 예.
예.
아시모는 어떻게 보면 동작이 좀 정적이잖아요. 막 그냥 그
네.
뭐 그냥 춤만 추고,
예, 예,
자리에서 막
예.
예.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인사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걷기만 하고 하다가, 예.
사람같이 생기긴 했는데, 예.
사람같이 생겼어요.
예. 사족 로봇만 있는 게 아니라 이족 로봇, 아틀라스, 그 다음에 핸들.
음,
핸들은 이족인데 거기에 그 바퀴가 두 개가 달렸어요.
음.
그래서 요런 다양한 로봇들이 나왔고, 그 다음에 그 아틀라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족 보행을 하는데 놀라울 정도예요. 2017년도인가 이때는 막 점프도 하고 텀블링도 하고, 예.
탁 타고 오르고, 공중제비도 돌고.
공중제비도 돈다는데요?
공중제비 2017년도에 영상, 2017년도 거예요. 그 다음에 2018년도에는 막 이 좁은 길 이렇게 막 통과도 하고 중심도 굉장히 잘 잡고 뭐 그런 식으로 정말 로봇공학의 이제 끝판왕.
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자율주행이 이 로봇공학에서 시작이 됐어요. 다르파라 그래가지고 미국 국방 그 연구개발, 미국의 이제 군사 방위 관련돼 있는 기술을 연구하는 단체죠. 여기에서 이제 후원으로 해서 카네기 멜론 대학이라든지 뭐 스탠포드, 그다음에 MIT, 유수의 미국의 공과대학들이 다 이제 참여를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어떤 오다를 이제 처음에 줬었냐면, 야, 전쟁에서 사상자가 너무 많이 나니까 사람 대신 자율주행할 수 있는 그 기술을 통해서 이 사망률을 좀 낮출 수 있는 자율주행 autonomous 기술을 한번 개발해봐라.
음,
그래서 콘테스트를 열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콘테스트에서 주목을 받았던 이 카네기 멜론 대학하고 스탠포드 대학, 요게 이제 1등, 2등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 수장들이 이제 다 구글에 가서 웨이모, 그다음에 지금 크루즈, 여기에 수장들로 이제
음,
음, 음.
다 퍼져 있어요. 여기 참가했던 대학들이 6개 대학 참가를 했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다르파에서 야, 이 인공지능을 통한 자율주행도 중요하지만 로봇, 자율주행 로봇, 자율보행 로봇, 그러니까 뭐 4족 보행이든 2족 보행이든 이것도 콘테스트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콘테스트를 열어서 또 7개 대학이 참여를 했고, 여기에서 가장 유의미한 주목을 받고 결과를 냈던 기업이 바로 보스턴 다이나믹스예요.
음, 음,
로봇 기술의 끝판왕. 그래가지고 이제 요걸 웨이모도 구글이 인수를 했고, 요 보스턴 다이나믹스도 2013년에 구글이 인수를 했어요. 근데 인수를 딱 해놓고 보니까 자율주행은 이제 자동차 쪽에 이렇게 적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자율주행, 이게 자동차 쪽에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뭐 물류, 그리고 대중교통, 심지어는 개인 비행, 뭐 드론 택시라든지, 현대에서도 그 개인 비행
네, 네,
네.
그 서비스 곧 2025년도부터 상용화를 시킬 수 있도록 지금 기술 개발, 전체 모빌리티에서 20% 정도를 개인 비행 기구에다가 투자를 하겠다 이렇게 발표했어요.
모빌리티.
그러니까 자율주행이 사실 지상에서 이렇게 바퀴로 움직이다 보니까 워낙 변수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게 공중으로 떠버리면 굉장히 단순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개인 비행 물체 관련해가지고 뭐 드론 택시라든지 소형 비행 이동 수단 이런 것들로 자율주행하기가 참 좋아요. 그래서 다르파에서 이제 처음에 오더를 줬던 것들이 이렇게 자율주행 방향으로 가게 됐고, 그 자율주행을 처음에 실행할 때 라이다를 sensing으로 중심으로 썼단 말이에요.
음, 음,
보통 라이다, 레이더, 뭐 카메라 이러는데, 라이다 쓰면은 레이더, 카메라 다 쓰는 거 이제 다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죠. 그래서 라이다를 가지고 이 SLAM 기술을 거기다 적용을 했어요. Simultaneous Localization and Mapping. 이게 자율보행 로봇에서 시작됐던 로봇 공학이야.
음,
그러니까 로봇 공학자들이 로봇이 주변의 그 장애물들을 피해가면서 중심을 잡고 보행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 기술을 자율주행으로 적용을 한 거예요. 하다 보니까 자동차 시장을 바꿀 것 같은 거야. 운전의 피로, 위험, 사고, 그 다음에 그 공유 서비스, 대중교통까지 다 바꿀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이라 해서 그쪽으로 이제 발전을 하게 된 건데, 그러면서 같이 발전을 한 게 로보틱스.
음,
로보틱스 기술이 이제 보스턴 다이나믹스 중심으로 기대를 모으게 됐죠. 구글은 이제 그걸 인수를 해놓고서 야, 이거 자율주행차를 어떻게 이걸 발전시킬 것인가를 많이 고민을 했는데, 왜냐하면 구글이 서비스 기반의 데이터 비즈니스를 하는 거예요.
근데 답을 못 찾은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데이터 비즈니스는 뭐냐면, 팩토리도 없고 뭘 서비스를 통해서 수익을 내야 되냐면 당장에 상용화를 해서 사람들의 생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팩토리가 없는 거야.
음, 프로덕트을 더 써줘야 돼.
프로덕트을 제공해야 돼.
예.
이게 데이터든 아니면 뭐 서비스든 뭐 플랫폼이든.
플랫폼이든 뭐든. 응, 응.
그런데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지금 계속 개발 단계에 있고 완성만 되고 있는 그런 벤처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비용이 들어가고 돈이 들어가. 그 다음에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개발하는 것 중에 한 분야가 이제 휴머노이드. 인간을 흉내내고 인간의 일을 대체하는 어떤 부담이 있냐면 구글은 서비스 기반의 데이터 기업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평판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아니, 니네들이 노동자들을 다 <laughs> 없애고 물류를 계약을 해가지고 이 고용을 엉망진창으로 만드는 이 안드로이드 로봇 사업에 니들이 왜 부담이 있는 거예요. 이게 사람을 흉내내기 시작하니까 이 도덕적인 어떤 문제점들이나 그러다 법안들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구글이 야, 이거 논란이 많겠는데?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야, 보스턴 다이나믹스 저거 저렇게 하다가 오히려 회사에 득이 되는 게 아니라 더 얘기만 시끄러워지고 돈도 안 되고 뭐 이런 내부적인 얘기가 새나가서 경영진, 그 보스턴 다이나믹스 경영진하고 마찰을 일으켜가지고 사이가 급격하게 안 좋아져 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당장에 쓸모도 없고 돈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또 평판에도 도움이 안 되는 이 기업을 어떻게 유지를 하겠냐. 그러니까 소프트뱅크도 이제 로봇 안드로이드 사업 페퍼라고 개발을 하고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야, 저 보스턴 다이나믹스 우리가 데려가서 페퍼랑 같이 이렇게 접목을 해가지고 아이 로보틱스 산업을 우리가 좀 키워보자. 인수를 했어. 그런데 이게 잘 안 섞이는 거야. 일본식 사고방식의 일본식의 아시모에서 페퍼로 이루어진 이거와 보스턴 다이나믹스에서 추구하던 보행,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형태의 이 로봇 기술이 잘 융화가 안 돼서 시너지가 안 나는 거예요. 소프트뱅크에서도 팩토리를 가지고 있는 프로덕트 기업이 아니라 이것도 서비스
업체.
네.
데이터 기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야, 이것도 우리도 뭐 그냥 페퍼로도 충분한데 여기 또 확장할 게 뭐가 있느냐. 이렇게 돼서 이제 공중에 붕 떠버린 거예요. 바로 이때 현대가 딱 나타난 거지. 현대가 나타나서 우리가 살게. 80%를 가져왔어.
80%,
현대자동차 30, 그 다음에 정의선 회장 20, 그 다음에 모비스 20, 글로비스 10, 이렇게 해서 80이야.
80. 글로비스. 음,
그리고 이제 나머지 20은 이제 소프트뱅크.
또, 네.
이렇게 해서 지분 구성이 돼 있어요. 그럼 현대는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왜 샀느냐? 일단 현대는 제조업 기반의 업체란 말이에요. 그리고 현대가 앞으로 2025년도를 타겟으로 해서 차세대 모빌리티의 혁명을 일으키려고 다양한 사업을 구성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자율주행 기술의 도입이지. 그 다음에 전동화, 의료, 물류, 그 다음에 군사 용도에 해당하는 공사장, 위험한 곳, 여기에서 사람을 대체할 수 있는 위험도가 높은 일, 그런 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자동화 로봇.
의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 로보틱스 산업에 대해서도 상당히 비중을 두고 있고, 여기 전체 향후 모빌리티 사업에서 한 20% 정도 비중을 차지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한 바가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가 이제 개인 비행 장치, 로봇 택시, 뭐 이런 분야예요.
그러니까 이런 제조업을 가지고 있는 현대라면 보스턴 다이나믹스에 발전된 로봇 기술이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당장 뭐 팩토리에 로봇 막 되게 많잖아요.
네.
거기에 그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들을 이식을 충분히 가능한 것들이 많이 있겠죠, 지금 당장도.
가장 기대가 되는 게 물류. 이게 아틀라스라든지 스팟 이런 로봇들이 이제 keeping 기술을 통해서 물류에 직접 투입을 해서 운용을 할 수 있을 만큼의 지금 완성도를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물류의 전반적인 개선, 또 제조업의 자동화 이런 것들을 이뤄낼 수가 있어요. 이게 전기차가 되면 지금의 내연차와는 달리 대부분의 공정이 자동화가 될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러면 자동화에서 가장 필요한 게 부품을 효율적으로 가져와서 조립 라인에 투입을 해서 자동 조립을 할 수 있도록 공급을 하는 건데, 이런 것들을 로보틱스 기술을 통해서 효율적으로 공장 자동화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확립을 하는 거죠.
음.
이게 노동자들에게는 상당히 섬뜩한 얘기야.
인수합병 소식 들리자마자 인터넷에 짤이 그 왜 현대차 노조 막 50년 후 이렇게 해가지고 로봇들이 봉기하고 있는 그 사진이 돌더라고.
<laughs> 그 터미네이터 T1000. 예.
<laughs> 네, 그러니까요.
빰빰 이러면서, 예. 미래의 파업 장면, 나도 봤어요.
네.
노동자들에게 잘 섬뜩한 얘기인데 어쨌든 미래의 로보틱스 산업에서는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 비즈니스의 핵심이 될 것이다.
음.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코로나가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지금 가장 이슈가 되는 게 비대면 비즈니스란 말이에요.
언택트. 네.
그러니까.
비대면, 사람과 사람이 대면하는 서비스가 코로나 같은 이슈가 또 2차, 3차 질병으로 유행할지 안 할지 누구도 장담 못 한단 말이야. 이렇게 되면 공공서비스라든지 뭐 대기업의 서비스 이런 영역들이 휴머노이드, 로보틱스 뭐 이런 기술들을 통해서 자동화로 서비스가 이루어지는 것. 예를 들어서 서빙 로봇이라든지 공공시설에 갔는데 안내 로봇이라든지 의료, 간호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에서 폭넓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이제 로보틱스가 안 받쳐주니까 우리가 겨우 지금 할 수 있는 게 키오스크 그 화면에서 그냥 두드리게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만들고, 근데 실제로 나중에 또 다 주문한 다음에 그걸 갖다 주는 건 실제는 사람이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로보틱스가 받쳐주면 그 전자가 못 해주는 것들이 정말 사람 이게 만지고 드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거 하나만 해결하면은 사람이 없어질 수 있는 일들이 상당히 많은데, 예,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그 기반 기술 중에 하나라고 보는 거죠.
상당히 이게 좀 차가운 얘기고 매정한 얘기고 사람들에게는 소름 돋는 얘기인데 어쨌든 앞으로 비대면 서비스나 자동화를 논하면서 이 로보틱스 기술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그 지금도 이제 아마존에서 드론
네. 드론 택배.
음,
네.
택배, 그 다음에 자율주행차를 위한 택배 뭐
음.
음.
이런 것들을 시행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자율주행 택배차가 집 앞까지는 가.
그러니까 그 엔드단 그 몇 가지 그것 때문에 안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근데 그거를
응?
던져버려요?
들어다가 집안에 이렇게 옮겨줄 매개가
그게
그게 안 돼.
없어.
없는 거야.
사람이 해야 되는데 사람이 할 것 같으면 왜 자율주행을 해?
그게 없어. 아, 그러니까 운전해서 가면 싸지.
바로 이때 로보틱스 기술이 필요한 거야. 휴머노이드가 움직여서 무거운 거를 가져다가 원하는 장소에 내려놓고 다시 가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택배하는 분들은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뭐 직장 잃는 거야.
네.
이런 논란이 사회, 그렇지만 진정한 의미에서 사회 시스템이 전자동화가 될 수 있는 기반 기술 중에서 핵심, 사람과 서비스 말단을 이어주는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로보틱스 기술이 할 수가 있다는 거지.
이게 공학자들은 좋은데 이게 인간의 노동의 가치 상실이 일어나서 요즘에 플랫폼 노동자라는 말이 상당히 사회 문제로 제시됐잖아요.
그렇지. 맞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는 이 로보틱스 기술이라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율주행의 기본이 되는 SLAM localization mapping을 만들어서 장애물을 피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로봇공학의 자율주행, 그 자율보행 기술이 어느 정도까지 돼 있냐면 한 시속 40에서 50km 사이까지는 거의 완벽하게 진행이 됩니다.
음,
그 속도가 넘어가니까 자율주행이 어려워지는 거예요.
음,
속도가 빨라지게 되면 더 많은 데이터들을 더 빠르게 인지 판단 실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오는 변수들, 여기에서 생기는 돌발 상황들 때문에 자율주행이 자꾸 늦춰지게 되고 여러 가지 이제 변수들이 생기는 건데, 속도가 일단 뭐 30, 40 요 정도 선이라면 지금의 기술로도 운송수단에 적용할 수 있는 기술 기반은 충분히 맞춰져 있어요.
네, 음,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대도시에서 근거리를 이동할 때 어느 정도 속도면은 사실 되냐면 3, 40km면 돼요.
그 정도면 되죠.
음,
시속 3, 40km.
우리 저 시내 제한 속도도 요새 50km
네.
맞아요.
맞아요.
맞춰버렸잖아.
그 정도로 막히지 않게 자율주행으로 흐름만 이어진다 그러면 대도시의 이동 환경은 완벽하게 개혁할 수 있어요. 바로 이 로보틱스 기술이 로봇 택시라든지 로봇을 기반으로 한 자율주행 대중차를 만드는 데 핵심이 될 수 있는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현대가 이 부분에 진입할 수 있고 이 부분에서 서비스 선점을 할 수 있는 기술 기반을 보스턴 로보틱스를 통해서 확보를 할 수가 있다라는 면에서 굉장히 이거 유의미한 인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서킷에서 그 마테 리마츠 사장이 자기 가만히 있고 와 하면서 막 좋아요 따봉 막 이렇게 했잖아요.
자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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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뭐냐면 자율주행이 놀이의 영역, fun, 즐거움의 영역, 놀이기구 탓이잖아.
음,
우리가 운전 배워야 되는데 그거 어디 가서 배울 거야. 힘들잖아. 돈 들고 위험. 근데 자율주행에서 사고가 날 거야. 뭐가 날 거야. 또 자율주행에서 서킷에 사고 나면은 기술업체가 또 책임져 주겠지. 그러니까 놀이기구 탔으지 횡재를 느끼는 건데, 이게 왜 구현이 가능하냐. 정의선 회장이 기업 총수인데 자기 개인으로 20%를 1조에서 20%면 2천억이란 말이야.
네.
사비를 털어서 자기 지분을 가졌다라는 거는 미래 사업에서 이 기술의 핵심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마 그걸 보고서 난 이렇게 느꼈던 것 같아. 내가 이 추격이고, 야, 앞으로 진짜 자동차의 어떤 모터스포츠를 일반 사람들이 실력이 없는 아주머니, 할머니들, 할아버지들도 맛보게 하려면 인스트럭터 사람이 할 수 있는 거는 제한이 있고 또 운행 시간에도 문제가 있고 또 사람마다 서비스 격차도 있고 하니까 야, 이거를 그냥 우리가 자율주행 기술을 더 발전시켜서 세밀하게 조율할 수 있는 기술을 발전을 시켜서 우리가 이걸 하나의 모터스포츠의 서비스로 상품화를 하면 어떨까? 그런데 이게 왜 가능하냐면 이 로봇의 사족보행이나 이족보행은 굉장히 이 관성 정보 센서를 정밀하게 다뤄야
음.
그렇죠.
돼.
그렇죠.
자동차보다 더 정밀하게. 자동차는 기본적으로 traction이 네 바퀴에 걸리고 어느 정도 관성을 저항할 수 있을 만한 무게도 있고 하다 보니까 다루기가 쉬운데 로봇은 그게 아니란 말이야.
중심 좀 잘못 잡으면 넘어져 버리죠.
네.
네.
넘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 관성 정보 센서에서 더 많은 정보를 더 취합을 해서, 그렇죠.
그렇죠. 해야 안 넘어지게 되죠.
그러니까 더 세밀한 제어가 들어갈 거란 말이죠. 그러면 지금의 자율주행은 사실 도심에서 천천히 움직이는 거에는 그렇게 세밀한 제어가 사실은 필요가 없어요. sensing을 통해서 장애물을 피하는 게 관건이란 말이야.
그렇죠.
그런데 서킷은 다른 영역이야. 다른 서킷에서 장애물 피할 게 별로 없어요.
횡지를 항상 1.0으로 맞춰서 처음부터까지 달려나가야 되는데 그동안에 핸들이랑 브레이크랑 악셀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렇지. 그렇지. IMU를 얼마나 세밀하고 정밀하게 다루느냐. 이 로봇공학에서 IMU가 얼마나 세밀하고 정밀하게 다루어서 넘어지지 않게 하느냐, 이게 관건이거든.
음.
그러니까 그걸 서킷에서 적용을 하게 되면 이거 기계가 레이서보다 더 빠르게 재미를 안겨줄 수 있는 그런 기술로도 확대할 수 있어요. 아마 거기에서 야, 우리도 저거 하려면 뭐 필요하냐? 로봇공학, 저 보스턴 로보틱스 여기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야, 저거 우리가 사자. 우리가 사서 앞으로 더 진보된 서비스. 우리도 자동차 팔아가지고는 이제 답 없다.
음.
우리도 모빌리티 전반적인 통합, 토탈 서비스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일상적인 영역, 실용성, 재미, 그리고 또 감히 내연 자동차 시장에서는 일반 사람들이 접근도 못했던 거를 뭐 팔순 노인네까지 접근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냥 기계를 다 만들어줘 버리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 접목시킬 생각이 아니겠느냐. 그리고 나서 근거리 이동, 대중교통의 그 3, 40km의 로보택시를 구현할 때 지금 테슬라도 느리게 느리게 가면 완전 자율주행 할 수 있어요. 느리게 느리게 가면. 라이다 기반의 웨이모도 그렇게 할 수 있어. 속도가 문제인 거야. 그러니까 현대에서도 야, 도심에서는 이 완전 자율주행차인데 40km 이상 안 갑니다.
그러니까 그 팬텀 브레이크가 나오는 이유가
예.
네.
얘가 사실은 저기서 뭔가 보였는데 얘가 시속 50으로 가고 있었으면 충분히 제어할 수 있어. 근데 내가 지금 80인데 저 불안해. 그러니까 50으로 낮추려니까 갑자기 팬텀 브레이크가 막 나오는 거거든.
맞아요.
응?
예. 사람들이 모노레일을 왜 복잡한 도심에서 타요? A부터 B까지 정해진 구간을 빨리 가거든.
음,
그런데 이 사람들이 40km 장난해 하다가 실제로 타봤어. 근데 진짜 빠른 거야 이게.
음,
정해진 구간을 막힘없이 흐름으로 가버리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오, 이 정도면 되겠구나. 그냥 사람 없이 비대면으로 이용하면 되겠구나 해서 서비스 시장, 공유 대중교통 sharing도 선점을 할 수 있는 기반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요 기술을 이제 개인 비행 장치에다 또 활용을 하게 되면 개인 비행 장치가 자율주행을 수행하고 목적지까지 사람 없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기반 기술을 좀 더 정밀하게 구현하는 데 있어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대는 이걸 가지고 와서 데쳐먹고 막 지져먹고 찢어먹고 막 할 게 굉장히 많은 거예요.
할 게 엄청 많은 거예요. 네, 맞아요.
왜? 앞으로 전기차만 팔아서 전기차 사업만 한다 그러면은 필요가 없겠지만 현대가 지금 기획하고 있는 게 총 7가지 분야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차세대.
음,
근데 이게 모빌리티 라이프를 통해서 사람들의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각 분야의 세분화된 서비스거든요. 여기에는 실용적인 서비스도 있고 또 필수적인 또 비즈니스, 산업 현장, 거기다가 fun, 재미, 모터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이런 총체적인 그림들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발전시키겠다라고 하는 출발로는 아주 긍정적인 거지.
저희 이제 현대라는 메이커가 구글이 하고 이미 다른 회사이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죠.
제조업이기 때문에. 네.
제조업이기 때문에.
그걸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있어. 뭐냐면 가장 문제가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다르파에서 키운 업체란 말이에요.
음,
다르파는 연구비를 많이 댔어요.
네.
그러니까 그 특허 권리를 누가 많이 가지고 있을까?
미국이 갖고 있겠죠.
다르파가 가지고 있지. 그러니까 이게 배타적인 권리를 얼마나 이용할 수 있느냐, 사실 이게 관건인 거예요. 그러니까 80% 지분을 가져갔다 그래서 볼보를 지리가 가져갔지만 그 직접재산권 포드가 가지고 있잖아.
지적재산권을, 예,
지금 허락하지 않는 특허들이 꽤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를 현대가 얼마나 협상을 잘 이끌어내서 80% 지분을 가지고 요 기술을 우리 거로 끌어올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다르파가 야, 이거 뭐 안 돼. 우리가 얼마나 공들여서 개발한 건데 니들이 이걸 가져가. 자동차 이거를 안 돼. 이렇게 반대를 한다 그러면 이걸 인수한 거에 대한 시너지가 생각보다 크지 않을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그 주변 기술을 통해서 핵심적인 거는 스스로 깨우치거나 아니면은 뭐 유사 기술을 만들어서 넣어야 된다라는 부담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가장 큰 관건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이게 얼마나 나중에 큰 효과를 낼지는 지켜봐야 돼요. 그리고 현대가 이걸 어떻게 풀어나갈 수 있을지는 또 시간이 지나봐야 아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1983년도에 이병철 회장이 반도체가 쌀이 될 거다. 다 반대했는데 반도체 공장, 기흥에 1공장, 2공장 세워가지고 밀어붙였단 말이에요. 로보틱스가 앞으로 스마트화된, 전동화된 모빌리티에서는 핵심이 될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산업 전반에, 또 서비스 전반에, 그리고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비대면 비즈니스에서 가장 핵심이 될 수도 있고, 또 autonomous에서 이것만큼 위력적인 게 없어요. 또 autonomous 자체가 사실은 로봇 공학에 뿌리를 두고 있어. 그리고 그 뿌리를 잘만 내려서 가지치기를 하게 되면 그걸 통해서 필수적인 어떤 생활 전반의 서비스, 재미, 산업 전반, 또 더 나아가서 방위까지 많은 부분들을 제조업에서 아우를 수 있어서 서비스 영역을 크게 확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현대자동차는 현대모터스가 되는 게 아니라 그야말로 현대가 되는 거예요. 모터스를 빼도 되는 거죠.
네.
현대 컴퍼니.
지금은 현대모터스란 말이야.
현대 모터스인데.
네. 테슬라도 테슬라 모터스로 시작했는데 테슬라로 에너지 기업으로 사람들의 전반적인 미래의 에너지를 장악해서 더 진보된 생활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주겠다.
지금 테슬라죠.
이걸 공약을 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현대도 우리도 모빌리티를 중심으로 한 모든 바운더리, 이 로보틱스도 모빌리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걸 또 사물 인터넷, 또 홈 스마트 환경과 연관 짓고 개인의 일상적인 생활, 더 나아가서 레저 영역까지 다 아우를 수 있고 의료, 호스피스, 케어 부분 뭐 이런 것까지 토탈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사업 확대의 단초로 보는 거지. 물론 이게 얼마나 실현 가능성이 있고 잘 이걸 성장시킬 수 있을지 봐야 돼요. 아무리 좋은 기업, 뭐 이렇게 씨가 좋아도 토양이 좋지 못하고 잘 키워내지 못하면 썩어버리지. 예, 자라날 수가 없죠. 그리고 이 모빌리티, 로보틱스 모든 거의 배율은 배터리예요.
음.
그러니까 에너지, 역시 에너지. 그러니까 현대가 가장 약한 부분이 기술, 뭐 하드웨어적인 어떤 기반, 또 혁신을 하고자 하는 의지, 그리고 미래를 보는 시각, 또 앞으로 향후 서비스를 확대하고자 하는 노력, 뭐 이런 것들은 다 갖춰져 있는데 지금 에너지 확보 면에서 테슬라에 비해서 굉장히 열악한 불리한 위치란 말이에요. 이걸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 것인가? K배터리가 코리아 내에서 위력을 발휘할지 아니면 이 기업들도 세계적으로 성장을 해서 글로벌한 기업으로 목표를 두고 있기 때문에 국내 기업하고만 co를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이런 문제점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다 봐야 되는 거지. 어쨌든 현대가 E-GMP 플랫폼을 냈고 여기에 보스턴 다이나믹스까지 인수를 했다라는 걸 듣고 나서 저는 기존의 현대가 왜 이렇게 근시안적이고 미래에 대한 준비가 없을까라는 약간의 의구심을 갖고 있다가 아, 내가 현대를
음.
잘못 생각했구나.
많이 몰라주고 있었구나.
음.
많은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했고 또 앞으로 현대인의 모빌리티를 다양하게 아우르기 위한 아주 근원적인 뿌리 단계에서부터의 준비가 차근차근 잘 진행되고 있구나라고 거기까지는 생각을 보정을 했어요.
음, 네.
물론 결과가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지켜봐야지.
그래서 지금 이야기를 듣는 게 하시는 말씀이 제가 고개를 계속 계속 끄덕이는 게 저도 계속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게 말로 표현하지는 않아도 뭐 마음속으로 뭐 느끼는 바가 있는
네.
그렇지, 그렇지.
거잖아요.
네.
응? 그러니까 그게 아, 그 맞아 내 생각이 그랬어. 지금 그런 이야기를 계속 느끼고 있는 거예요.
네.
뭔가 우리가 계속 느껴왔단 말이죠. 응? 그래서
변화를 확실히 체감했었죠. 네. 확실히 기업의 성장을 위해서 사활을 걸었다. 뭐 이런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결과가 나오질 않았기 때문에 E-GMP든 뭐 보스턴 다이나믹스든 지금 뭐 대단하다 어쩌다 얘기할 거 없어요.
그렇죠.
지금부터 뭐 아 엄청나요, 앞으로 기대하세요, 뭐 이게 이렇게 무지무지하게 내 현대가 테슬라 이거는 용비와 총가고 될지 안 될지 몰라.
그런 뜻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 새로운 가능성 하나가 크게 부각이 됐다는 그거인 거지. 이제 됐어요 이런 말은 절대 안.
우리가 알던 그 현대는 아니야. 확실히. 요즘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면서 생각을 제가 많이 바꾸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동차 메이커로서 차만 팔아서 수익을 남기려던 그런 그 예전에 우리가 이미지를 갖고 있던 회사는 아니다.
네. 네. 네, 적어도 그런 회사는 아니고 미래를 더 보고 있고 우려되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현대가 뭐 의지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누구나 다 뭐 잘 살고 싶고 누구나 다 성공하고 싶지.
네.
의지만 되는 게 아니라 실력도 돼야 되고 상황도 받쳐줘야 되고 시기와 우연,
네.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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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운칠기삼이라 그러잖아요. 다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현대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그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인수한 배경을 굳이 이제 많이 요청을 하셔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autogear의 생각은 이렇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점점 이제 세상은 이 별들의 전쟁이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해지는, 예, 그런 상황이 되어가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뭐 별들의 전쟁 스타워즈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네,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 찾아뵙겠습니다.
네.